안녕하세요. 리랩스티비의 랩보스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를 하나 냈습니다. 그, 아, 그 내용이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안 열람, 이 보도자료를 냈는데, 이 내용이 뭐냐면 이제 삼월 십육일부터 공동주택 가격을 공시하니 열람하시고 어, 뭐 의견 제출하시라. 그리고 세부담이 이렇게 높아질 것 같으니까 이제 우리가 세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이런 정책을 펴겠습니다 하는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뭐 지금 공동주택 가격을 열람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직 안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에, 보시고 깜짝 놀라셔가지고 아, 이걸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해야지? 에, 이거 이의신청, 의견 제출이나 이의신청을 하고 싶은데 막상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, 이렇게 하시면 된다, 작성을 이렇게 하시면 된다 알아보고, 어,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아, 공시 이제 그, 그 국토교통부에서 제시한 그 산식에 따라 가지고 공동주택 가격을 한번 산정해보고 제대로 산정되었는지 혹시 에, 뭐 의견 제출할 때, 어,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작성할 수 있도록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자 하거든요. 공동주택 가격은 역시 그 국-, 국토교통부 장관이 의뢰를 해서 한국부동산에서, 부동산원에서 조사 산정하게끔 돼 있고요. 그래서 이번 공동주택 가격은 이 신청을 한국감정원으로 하셔야 됩니다. 아, 그걸 설명드리려고 제가 이, 요 간략하게 이 주택가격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날 보도 자료를 살펴보면 지금 공시가격 안에 전년 대비 변동률은 전국 기준 십구 점 공팔 퍼센트 상승한 걸로 어, 어, 보도했습니다. 이 십구 점 공팔 퍼센트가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그렇게 뭐 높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, 이 공시가격 변동률에서 십구 점 공팔 퍼센트는 상당히 높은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 역대 이제 축, 이렇게 그 수치를 한번 보면 이천칠 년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이십이 점 칠 퍼센트, 어, 이때 최고로 많이 상승했었는데 그 이후로 계속 뭐 마이너스도 있고 한 자릿수도 있다가 이천이십 년 오 점 구팔 퍼센트에서 이십일 년 십구 점 공팔 퍼센트로 팍 튀어버렸죠. 근데 이거는 이미 예견이 됐, 돼 있었습니다. 작년 말에 국토교통부에서 공시가격 현실화 방안, 어, 공시가격 현실화 제고 방안 이런 보도자료를 냈었거든요. 그래서 예견이 된 바인데 실제적으로 이제 요번에 올해 다시 이게 공시가격을 받아보니까 정말 많이 오르긴 올랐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전국 평균이 아까 말했듯이 십구 점 공팔인데 가장 많이 오른 데가 세종시입니다. 칠십 점 육팔 퍼센트 올랐어요. 와, 이게 어마무시한 숫자입니다, 진짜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세종시죠. 그 다음에 많이 올랐는 데가 이제 경기 이십삼 점 구육 퍼센트 그렇게 올랐고, 그 다음이 대전 이십 점 오칠 퍼센트 이렇게 올랐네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삼월 십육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공동주택 가격을 열람하실 수 있고요. 어, 이 열람 가격에 좀 이의가 있다 하시는 분은 의견 청취 제도를 통해서 어, 뭐 높다, 낮다, 어, 뭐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의견을 제출, 제출하실 수가 있어요. 어, 그게 삼월 십육일부터 사월 오일까지고요. 그래서 이 의견 청취하는 법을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그리고 근데 이제 이 의견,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삼월 십육일부터 사월 오일까지고 이 이후의 절차 중에 의견 청취가 있고 또 이의 신청이라는 게 또 별도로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한, 어, 이렇게 의견 청취, 에, 그 의견 청취문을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린 이유는 이때, 어, 안 받아들, 안 받아들여지면, 어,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다시 이의 신청을 받아요. 이때도 똑같이, 똑같은 방법으로 이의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, 에, 의견 청취 기간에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은 여기다 보시, 보다시피 의견 청취를 받고 난 뒤에 결정 공시를 하거든요. 결정 공시를 하고 이의 신청 절차가 있는데 결정 공시, 결정 공시 이후에는 사실은 좀 이렇게 바꾸는 게 까다로워요. 더 엄-, 더, 더 엄격해지고. 그래서 의견 청취 기간에 최대한 많이 하시, 많이 하시는 게 좋고, 만약에 이때 안 받아들여질, 안 받아들여질 경우에 이의 신청을 다시, 다시 한번 더 하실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뭐 이의 신청도 안 받아들여진다 하면은 행정심판, 행정소송 절차가 남아있는데 그것까지 가시는 분들은 잘 없더라고요. 하여튼 이 절차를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의견 제출서를 작성해야 되는지 한번 아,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, 바-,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이제 컴퓨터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입니다. 사이트는 부동산 가격, 아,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, 이게 한국부동산원에서 이제 제공하는 그 웹페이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제 해당 아파트를 이제 뭐 맞게 검색하셔가지고 여기 공동주택 가격안 확인을 딱 누르시면 요렇게 어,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기준 얼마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기준 얼마다 요렇게 나와요. 그 다음에 하단에 보면은 인터넷 의견 제출 바로가기라는 그 여기 탭이 있거든요. 요거를 클릭하시면 어떤 화면으로 넘어가느냐, 이렇게 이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가 화면에 나옵니다. 당연히 이제 체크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필수 입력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해요. 어, 이 소유가 뭐 공동 소유일 수도 있고 뭐 아버님, 부모님의 소유일 수도 있고 한데, 여기는 여기에 필수 입력 정보에는 아무나 상관없습니다. 일단은 본인이 지금 뭐 다른 사람 소유가 돼 있더라도 일단은 신청하는 본인의 성명과 생년월일을 넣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뒤에 휴대전화로 본인 인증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또 뭐 휴대전화가 없는데 인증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의견 제출을 못 하니까. 그리고 그러니까 반드시 소유자가 아니라도, 아니라도 된다는 거 일단은 짚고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아, 여기 이제 성명하고 생년월일만 넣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개인정보 작성을 하게, 아까 말씀드렸죠. 개인정보 작성하시고 휴대전화번호 인증, 이것 때문에 뭐 타인 소유라도 이 의견 제출하시는 분, 어, 저기 그 인적사항을 넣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소유자와의 관계 있는데 본인, 기타, 기타가 있거든요. 이 뭐 표준지 공시지가도 그렇고 의견 신청하시는 분은 꼭 그 토지 소유자가 아니라도 돼요. 그래서 기타에 체크하시고 뭐 배우자면 배우자, 뭐 부모님은 부모님, 뭐 지인이면 지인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다음 화면에 넘어가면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막히시는 거죠. 여기 보면 의견 제출 내용을 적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의견 가격은 뭐 예를 들면 나는 뭐 육억 오천이 나왔는데 나는 이거 너무 비싼 것 같아. 뭐 오억, 오억이라 하시면 여기 오억 적으시고, 여기 이제 당연히 지금 뭐 올려달라는 분은 거의 없겠죠. 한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제, 제가 예전에 표준지 공시지가 담당 평가사일 때 올려달라는 분도 계세요. 그게 전체 퍼센테이지로 보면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상향 요구, 대부분 다 하향 요구니까 여기도 아마 이제 지금 높아서 문제니까 하향 요구에 체크를 하시고 이제 여기 사유를 선택하게 돼 있거든요. 사유를 선택하고 구체적으로 이제 어 한글 이렇게 한글로 이제 치시면 되는데, 여기에는 뭐 사진이나 이런 게 안 올라가요. 오로지 텍스트만 올라가 있게 돼 있는데, 조금 제가 볼 때는 뭐 관련 자료라든지 이런 걸 좀 올릴 수 있는 그렇게 좀 편의성을 갖추면 좋겠는데 무조건 이제 타이핑으로만 해야 되네요. 어, 그렇게 이제 작성하시면 되는데, 자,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느냐. 의견 제출 유형은 아까 말, 말씀드렸듯이 어, 변동률, 이 유형이 아까 네 가지, 이게 제가 이제 크게 확대를 한 건데, 변동률 과다 과소, 단지 내 평형 간 균형성 제고, 인근 단지 간 균형성 제고, 기초정보 오류가 있는데, 어, 이거를 일단은 뭘 선택해야 되는지는 좀 이따 설, 저, 좀 이따 설명드리고 드리도록 하고, 일반적으로 이 의견 제출을 하, 하라 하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적으세요.
이제 이제 이, 이 일반적인 의견 제출 사유 유형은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표준지 공시지가 제가 담당 평가사 할 때 표준지 이의신청, 의견 제출이나 이의신청이 들어오면은 어, 요렇게 지금 보통 많이 하시, 하시거든요. 여러분도 아마 제가 말씀 안 되면 이렇게 적으셨을 거예요. 한번 보시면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공시지가 낮춰주세요. 의료보험료 많이 나오니까 낮춰주세요. 그 다음에 보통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. 무조건 낮춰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상향 요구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은행에서 돈 빌리려고 하는데 공시지가가 높으면 좋다더라. 그래서 공시지가 올려달라. 또는 이제 이걸 땅을 팔아야 돼. 팔려면은 이제 공시가격이 높으면은 가격이 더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제 팔려고 하니까 공시지가 올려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적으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적으시면 안 먹혀요. 안 받아들여, 안 받아들여져요. 괜히 시간 낭비, 노력 낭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. 일단 이 사유 중에 일단 아까 하나 선택을 하라고 했잖아요. 이 네 가지 사유 중에. 근데 한번 살펴볼게요. 변동률 과다과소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승률이 전년의 공시가격이 예를 들면은 뭐 일억이었는데 올해 일억 오천이다 하면 오십 퍼센트가 상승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 너무 상승률이 크다. 이건 낮춰라. 이런 걸, 이걸 할 때 선택하는 거고. 이 번은 단지 내에, 단지 내 평형간 균형성 제고. 그러니까 같은 동일 단지 내에 뭐 예를 들면은 일 동, 이 동, 뭐 삼 동이 있겠죠. 그러면은 일 동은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퍼센트씩 올랐는데 저, 저쪽 동은 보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더라. 이렇게 예, 문제를 제기하는 게 단지 내 평형간 균형성 제고입니다. 아, 근데 내 거도 하기 힘든데 다른 데까지 비교해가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더 과간은 인근 단지, 단지 간 균형성 제고, 이거는 더더욱 어렵겠죠. 왜냐하면 예를 들면은 어, 우리는 일 단지인데 저기 삼, 옆에, 옆 옆에 삼 단지가 있는데 일 단지하고 삼 단지 전체의 균형성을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단지에 뭐 전체적으로 뭐 예를 들면 삼십 퍼센트인데 저쪽에는 내가 조사해 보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더라. 그런데 그거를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까요? 마지막으로 기초정보 정보 오류인데 뭐 소재지, 단지명, 면적 등 이게 오류인데 이거 잘못될 개연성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일, 이, 삼 번 중에 그나마 우리가 의견 제출 건덕지를 만들 수 있는 게 변동률 과다 과소겠죠. 그죠? 많이 올랐으니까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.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어야 되는지 알아보고자 하는데, 어, 이제 지금 한번 내가 이제 샘플 아파트를 하나 뽑았어요.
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기준 삼억 구천이백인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육십, 아, 육억 오천오백으로 아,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해보고자 하는데, 하기 전에 이 여러분들이 약간의 공부가 필요합니다. 아, 에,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이 작, 이 공시가격이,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어떻게 산정되었던 걸 알아야, 알아야 뭐, 뭐 잘못됐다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쉽게, 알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니까 한번, 어, 한번 따라 보세요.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날 이 보도자료를 국토교통부에서 냈는데, 이게 뭐냐 하면 공동주택 가격 현실화 추진 방안입니다. 그러니까 현실화율을 계속 올리겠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세 구억 원 미만 주택과 시세 구억 원 이상 주택을 나눠서 지금 이렇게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는데, 구체적으로 보면 이 이제 이 앞에 거를 뭐, 아, 하니까 머리 아프잖아요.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시세 구억 미만 주택의 현실화율 제고 방향은 일단 이천이십삼 년까지 조금 위에를 둔 거죠. 육억, 아, 구억 원 미만은, 구억 원 미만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일단은 어, 칠십 퍼센트까지만 맞춘다. 뭐 예를 들면은 어떤 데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죠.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십 퍼센트나 뭐 육십오 퍼센트 돼 있는 현실화율이 있는 지역을 어, 이 만약에 아파트라더라도 이천이십 년까지 상승폭을 점차적으로 올려가지고 칠십 퍼센트까지 일단은 맞춰 놓겠다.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칠 년이죠. 이천삼십 년까지 현실화율을 구십 퍼센트 만들겠다. 그런데 시세 구억 원 이상은 매년 지금 이천이십 년 현실화율은, 어, 육십구 퍼센트로 조사되어 있습니다. 전국 평균 공동주택 가격의 현실화율은 육십구 퍼센트, 이천이십 년. 그래서 삼 년간, 아, 칠 년간 삼 퍼센트씩 올리면 이십일 퍼센트잖아요. 이거 더하면은 딱 구십 퍼센트죠. 이렇게 만들겠다는 게 정부의 로드맵이었습니다. 작년에. 이거에 이제 실제 적용이 이제 이십이, 이천이십일 년부터 돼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요 어떻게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산정하는가, 이게 자, 이 일단, 일단 표 나오면 딱 머리 아프잖아요. 아, 머리 아파. 그런데 이거를 간략하게 보면, 어, N년도 공시가격이니까 올해죠. 이천이십일 년 공시가격은 이천 년도 말 시세에다가 이천 년 현실화율, 아까 제가 육십구 퍼센트라고 했죠. 거기에 현실화 제고분 삼 퍼센트 요렇게, 요렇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
예, 여기 이제 요 현실화율 제고분이 요 삼 퍼센트거든요. 그다음에 에, N 이천 년 현실화율이 육십구 퍼센트, 그죠? 어, 그러니까 육십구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 하면은 올해 에, 이 작년도 이천 년 아파트 시세에다가 칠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공시가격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산정하는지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한번 딱 한번 봐보세요. 그럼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아까 공식이 N년도 공시가격은, 어, N 마이너스 일 년도만 시세니까 N 마이너스 일 년도만 시세를 찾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하게 이 N 마이너스 일 년도 말 시세는 이천 년도 말 시세고, 자, 쉽게 시세 확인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네이버 부동산이, 뭐, 저는 네이버 부동산을 기초로 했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에 해당 아파트의 이천이십 년 말 이 실거래 가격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하위 평균가고요. 이게 일반 평균가, 상위 평균가입니다. 일반 평균가가 구억 이천오백이네요. 근데 방매가는 십일억이죠. 그래서 이제 사실은, 어, 한국감정원에서 이 시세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의미를 안 두고 있어요. 이게 실거래 신고 가격인지, 아까 지금 여기 방매가 십일억이잖아요. 이렇게 나와 있는 방매가가 시세인지는 정확하게 이야기는 안 하는데, 제가 이제, 어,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종합적으로 천장한다. 종합적으로 천장한다는 말은 저는 뭐 한국감정원에서 얼마로 시세를 책정하고 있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 러프하게 일반 평균가 기준으로 이천 년도 말 시세를 정했습니다. 구억 이천오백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아까 이제 요, 요거 구억 이천오백, 예, 여기 N년도 말 시세, 이천 년도 말 시세 이렇게 정했고, 그러면은 어, 엔 마이너스 일 년 현실화율, 즉 이천 년 현실화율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. 해당 아, 아파트마다 현실화율은 다 틀릴 거예요. 근데 뭐 감정원에서 지금 해당 아파트의 현실화율 얼마로 계산했는지 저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전국 평균인 이천이십 년 공동주택 정규 평균 현실화율인 육십구 퍼센트를 적용하고요. 그 다음에 현실화율 제고분이 얼마냐. 아까 이거 우리 지금, 어, 시세가 구억 이천오백이죠. 그러니까 당연하게 매년 무조건 칠 년 동안 삼 퍼센트는 무조건 삼 퍼센트 포인트를 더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. 아까 구억 이천오백에서 여기, 어, 이천 년 현실화율 육십구 퍼센트, 그 다음에 매년 삼 퍼센트 제고한다고 했으니까 삼 퍼센트 해서 이제 칠십이 퍼센트죠. 칠십이 퍼센트 곱하면 제가 계산한 걸로는 육억 육천육백만 원이 나와요. 그런데 아까 이천이십일 년, 어, 한국부동산에서 제시한 공시가격 안이 육억 오천오백이었죠. 천백만 원 차이니까 거의 맞다는 겁니다. 요지는 부동산원에서 제가 산정한 것보다 낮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 산정에는 문제는 없다는 거죠. 아, 그러면 변동률 과다 과소는 안 먹히겠네요. 그런데 여기에서 물러나냐? 그러면 재미없죠. 그 전에 그러면은 과연 이 이렇게 지금 공시가격이 오르면은 재산세가 얼마 변하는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. 이거는 부동산 계산기라는 웹페이지인데요. 여기 주소가 나왔고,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 시가, 아니 그러니까 시, 시세 아니지, 공시가격만 넣어주면 이렇게 어 재산세가 톡 튀어나와요. 어 그래서 이게 뭐 제가 세무사가 아니라서 이 금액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여기서 제공하는 어 재산세는 이렇습니다. 이천이십 년은 어 여기 공시가격이 자, 삼억 구천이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팔십일만 팔천 원 이 재산세가 나오는데, 올해 육억 오천오백으로 계산해 보면 백육십팔만 원이 나와요. 근 두 배가 뛰는 거죠. 이 공시가격이 이렇게 오름에 따라 가지고 재산세는 두 배 정도 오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까 그랬잖아요. 그런데 아, 이게 어 그럼 방법이 없냐? 하나 걸고 넘어질 건 있습니다. 어, 국토교통부에서 그 현실화율 제고 상한을 연 육 퍼센트로 상한을 둔다는 거를 어, 규정을 해놨어요. 어, 작년에 현실화율이 육십 퍼센트였는데 올해 이제 현실화율 계산해 보니까 칠십 퍼센트, 그러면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한 거잖아요. 그런데 상한이 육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육 퍼센트만큼만 현실화율을 제고시켰는데 사 퍼센트는 초과된 거니까 이거를 우리가 낮춰달라는 논거로 제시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한번 제가 육 퍼센트 상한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아까 말씀드렸죠. 현실화율은 공시가격을 시세로 나누면 된다. 그래서 아까 이천이십 년 공시가격이 삼억 구천이백이었고 이제 이천십구 년 말 시세는 이제, 어, 다시 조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네이버 부동산에 똑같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여기 일반 평균가 이거로 계산해 보면 이천이십 년 현실화는 육십이 점 이 퍼센트가 나와요. 그러면 아까 이제 제가, 어, 이천이십일 년에는 현실화율이 얼마였냐? 아까 우리 이제, 이제 공시가격 추정해 봤을 때 시세가 구억 이천오백에 공시가격이 육억 오천오백 이렇게 나왔다 했잖아요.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산정을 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현실화는 칠십 점 팔 퍼센트, 아까 이천이십 년 육십이 점 이 퍼센트, 팔 점 육 퍼센트가 상승했네요. 오! 걸렸네요. 연 현실화율 재고 상한이 육 퍼센트라고 했는데 팔 점 육 퍼센트가 상승됐네. 아싸! 이걸로 한번 걸고 넘어지면 되겠다. 어, 그러면 이 뭐 육 퍼센트로, 그러면은 상한 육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로 상승했을 때 과연 공시가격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뭐 확인하고 뭐 제출, 의견 제출 쓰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한번 써보면 자, 기존에 제가 요렇게 칠십이 퍼센트, 육십구 퍼센트에서 매년 삼 퍼센트 상승해서 육억 육천육백 나왔어요. 이거는 이제 한국감정원에서, 어, 한 공시가격이 아니고 제가 산정했던 공시가격. 왜냐면은, 어, 한국감정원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 현실화 재고율이 한국감정원이 계산한, 어, 현실화율이 얼마인지 저도 모르고, 또 한국감정원이, 어, 산정한 시세는 저도 얼마인지를 몰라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어떻게 손댈 수가 없어서 제가 산정한 걸로 과연 얼마가 떨어지는지, 예, 계산해 보면은 뭐 그것도 비싸게 떨어질 거니까요. 그래서 이제 기존 산식이 요렇게 해서 이제 공시가격이 육억 육천육백 추정치가 요렇게 나왔는데, 아까 상한이 육 퍼센트였죠. 근데 우리는 거의 구 퍼센트가 나왔으니까 삼 퍼센트 떼봅시다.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영 퍼센트가 되겠죠. 그래서 구억 이천오백에 삼 퍼센트 뺀 육십구 퍼센트만 적용했을 때 육억 삼천팔백이십오만 원. 차이가 이천칠백만 원밖에 안 나요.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의견 제출해봐야 받아들여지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더더욱다나 어, 국토교통부에서, 어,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공동주택 그 현실화율 목표치는 칠십 점 이 퍼센트예요. 그런데 우리가 아까 산정해보는 게 이천이십일 년 현실화율이 칠십 점 팔 퍼센트였잖아요. 거의 맞아요. 그러니까 정부의 로드맵대로 이 해당 아파트의 공시가격은 산정이 된 겁니다. 그래서 하자가 없어요. 아, 결국 여러분, 음, 아마 올해는 재산세를 좀 많이 내셔야 될 것 같고요. 제일 문제가 재산세는 그렇다 치더라도 종합부동산세가 문제죠. 종합부동산세에 안 걸리셨, 안, 해당이 안 되셨는데 요번에 많이 올리셔가지고, 어, 아마 좀 종부세 부담이 많이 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종부세 관련 해당 영상은 제, 어, 유튜브 재생 목록에 보면 또 종부세 관련 얘기도 있으니까 찾아봐 주시고, 어떻게, 어, 말이 좀 빨랐는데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, 좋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